자, 안녕하세요. 주식 정리해드리는 주정남입니다. 2월 25일 해외시장 확인부터 오늘 역시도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미국 증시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큰 반등이 보여졌는데, 일단 어제 무슨 일들이 있었는지 체크를 해보면 우선적으로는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전격 침공했다라는 소식이 들려왔죠. 이에 대응해서 조 바이든 대통령이 주요 4개 러시아 은행의 미국 내 자산을 동결하고 반도체 등 하이테크 제품 수출을 통제하는 내용의 제재안을 발표했고요. 유럽연합도 금융, 에너지, 교통 부분과 수출 통제 등의 이 다양한 제재에 합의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근데 이렇게만 본다면 미국이 전격적으로 좀 반등을 하는 그런 모습이 나오긴 힘들잖아요. 왜냐하면 대립각이 점점 세지는 모습이지만, 그렇지만 바이든의 연설을 계기로 저가 매수세가 쭉 들어와 주면서 지수는 반등하였고 유가와 국채 역시도 안정세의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또한 지정학적 리스크로 인해서 연준의 공격적인 긴축이 늦춰질 수 있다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요. 클리블랜드 연은 총재는 연설에서 3월에 금리를 올리고 이후 몇 개월간 추가적인 인상을 단행하는 것이 적절할 것이다 라고 언급을 하면서 이 속도가 이전에 우리가 생각을 했던 드라마틱한 상승보다는 조금 더 늦춰질 수도 있겠다라는 가능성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국제유가는 WTI 기준으로 92.81달러 0.77% 상승 마감하였고요. 국채 가격은 상승하였고 달러는 강세, 금 가격 또한 상승 마감하였습니다. 자, 그러면 뉴스들 하나씩 체크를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 미국 주간 실업보험 청구 건수는 23만 2천 건으로 월가 예상보다는 약간 낮게 나오면서 수치가 괜찮게 나왔는데 볼 수 있겠는데요. 다만 이제 미국의 1월 신규 주택 판매가 전월비 4.5% 감소하면서 전월 대비 둔화하는 모습이 보여졌습니다. 제가 어제 이 미국 내 모기지가 신청 건수가 많이 줄어들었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이런 것들이 이렇게 판매 건수와도 연결이 되는 걸 확인할 수가 있겠다, 볼 수 있겠고요. 러시아 같은 경우에는 우크라이나 침공에 스태그플레이션 우려가 확산이 될 것이다 라는 전망이 많습니다. 스태그플레이션 같은 경우에는 물가는 올라가는데 경기 성장은 줄어드는 이 정반대의 상황을 말하는 현상이죠. 아마 러시아 쪽에 자산을 많이 갖고 있는 한국 기업들 같은 경우에는 이런 부분을 감안을 하시면서 보셔야 될 것 같다. 이렇게 정리해 볼 수가 있겠네요. 자, 그리고 미국의 연준은 러시아 우크라이나 침공에도 일단은 3월달 금리 인상은 예정 그대로 진행을 할 것이다라는 전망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고요. 미국의 천연가스 가격은 전쟁에도 비교적 견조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만 이건 미국의 이야기고, 유럽 같은 경우에는 러시아 쪽에서 천연가스를 많이 수입을 해오다 보니까 이번 사태로 인해서 천연가스의 가격이 폭등하는 모습이 보여주고 있다라고 하네요. 자, 우크라이나 침공의 안전 피난처라고 할 수 있는 이 원자재 쪽의 시장이 굉장히 올라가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금 가격은 상당히 강세를 보여주고 있고, 이외에도 알루미늄이나 여러가지 원자재 가격이 계속해서 올라가주고 있습니다. 한국 같은 경우에는 이러한 그 원자재 가격에 굉장히 민감한 기업들이 많기 때문에 이번 사태로 인해서 그냥 단가 자체를 올려가지고 수익을 좀 많이 내는 그런 전략을 취하던가, 아니면은 가격은 유지를 하면서 이 순이익률이 좀 줄어드는 그런 모습이 보여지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 자, 그리고 밀과 대두 가격 역시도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일단 라면부터 시작을 해서 사료, 육류 이러한 가격들이 전체적으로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특히나 사료 같은 경우에는 이 육류 가격과도 직접적인 연관성이 높기 때문에 가격적인 부분에서 영향을 좀 크게 줄 수밖에 없을 것이다. 이 부분 이제 확인을 하셔야 될 것 같고요. 대체재가 떠오를 수 있으니까 대체재 쪽 한 번씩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부동산 자산이 조금 많은 기업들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예상했던 그 기대값보다는 조금 더 낮춰서 생각을 해봐야 될 필요가 있지 않을까. 요거 이제 체크를 해보도록 하고요. 지금 대선 후보들이 그 해상풍력 중에 부유식 해상풍력 요거를 지금 이재명 후보 같은 경우에는 집중적으로 투자를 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 윤석열 후보 같은 경우에는 이걸 왜 하냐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거든요. 향후에 대선 후보가 누가 되느냐에 따라서 부유식 해상풍력의 미래가 많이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이 부유식 쪽으로 많이 이제 조금 관심을 갖고 있으셨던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번 대통령 선거를 많이 보셔야 된다. 요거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직까지는 타워식이 조금 주류가 아닌가 싶긴 한데, 제가 알기로는 제가 틀릴 수도 있는데 부유식이 조금 더 싸가지고 부유식 쪽을 많이 얘기를 하는 것이 아닌가 생각을 해봅니다. 자, 그러면 요렇게 시장 정리 한번 싹 해봤고요. 자, 여러분 시장 정리 잘 드셨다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제가 방금 말씀을 드린 이러한 시장 정리 내용은 같이 공부하는 텔레그램 공부방을 통해 가지고 여러분들께 이렇게 아침에 장 시작 전에 이렇게 보여드리고 있으니까 관심 있다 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자, 이 텔레그램 공부방을 들어와 주시면 되는 건데, 이 텔레그램 공부방에는요, 같이 공부할 수 있는 이런 리포트도 제가 정리해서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이외에도 수급 분석, 그리고 뉴스 봐야 되는 것들, 이런 것들 다 정리를 해서 여러분들께 이렇게 제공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리딩을 받는다라는 그런 생각을 하시는 분들은 안 들어오셔도 되겠지만 같이 공부를 하시겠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관심을 갖고 한번 봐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러한 이 텔레그램 방으로 들어올 수 있는 링크는 제 채널 커뮤니티에 들어가셔서 거기에 텔레그램 링크를 통해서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멤버십 역시도 운영하고 있으니까 이제 관심 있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멤버십 역시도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러면 이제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길 부탁드리며 개별 종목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 제가 가지고 온 종목은 한국비엔씨를 가지고 왔습니다. 한국비엔씨 같은 경우에 이게 올라갈 듯 말 듯 계속 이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죠. 하다 보니까 이 많은 분들의 가슴에 굉장히 대못을 박는 그러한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는데, 자, 지금 이 상황에서 우리는 어떻게 하면은 보다 더 좋은 결과물들을 낼 수 있을지 하나씩 생각을 하면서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나온 뉴스들 보면은 뭐 특별할 건 없어요. 우리 매번 보는 그 뉴스인데, 자, 일단은 뭐 외국인 기관 사자에도 주가 급락의 이유가 무엇일까? 이런 내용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근데 당연히 시장 안 좋았으니까 떨어진 거죠, 뭐. 그리고 오늘은 시장 좋으니까 어제 떨어진 거에서 어느 정도 회복을 시켜주는 반등이 보여지고 있잖아요. 자, 그러면 요거 말고 우리가 체크를 해봐야 될 내용이 뭔지만 하나씩 꼽아보자면, 자, 1번. 자, 안트로퀴노놀 같은 경우에는 3월 말에서 4월 초에 데이터가 나올 것이다. 그리고 이 데이터를 중심으로 4월 안에 긴급 사용 승인을 신청할 것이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지금 유상증자를 진행 중인데 신주 상장은 언제다? 3월 말이다. 네, 지금 유상증자 과연 흥행을 할지 아니면은 이 두산중공업처럼 실패를 해가지고 잠깐 떨어졌다가 반등을 할지 요거는 조금 더 지켜봐야 될 필요가 있어 보인다. 요것만 보면 되겠습니다. 뭐 딴 거 뭐 볼 필요 있나요? 그리고 그 전에 단기적으로 보는 건 수급 보면 되죠. 수급 보면서 이게 어떻게 움직일까를 생각을 해보면 될 것 같은데, 자, 어제 음봉 이렇게 세게 나왔는데도 불구하고 외국인 매도 물량이 그 전날 매수 물량과 비교를 했을 때 그냥 또이또이합니다. 거기서 거기에요. 그러면 오늘 계속해서 이렇게 매수해주는 모습이 이어지는 모습이 보여지면은 이 종목 계속 말씀드리잖아요. 투신도 많이 샀고 금융투자도 많이 산 종목이라고, 연기금도 발 이렇게 걸쳐주고 있고, 자, 추가적인 상승 이들이 팔기 전까지는 더 지켜봐도 좋을 것 같다. 이렇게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저점 부분에서 계속 사준다라는 건 추가적인 상승을 한번 생각을 해봤기 때문에 돈을 넣는다, 이렇게 해석을 해볼 수가 있잖아요. 요거 한번 기대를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지지라인이 어디에 있는지 요거 한번 봐야 되는데, 일단 주봉상의 60주선은 확실하게 지금 그냥 끝난 것 같죠. 오늘 금요일이고 다음 주면 또 60주선이 이렇게 올라가 줄 테니까 위에 그냥 저항을 만들어 놓은 상황이다. 이걸 일단 1번으로 둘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그래도 일단 20개월선이 조금 더 올라와 주면서 아래를 받쳐주는 모습을 한번 생각을 해볼 수가 있으니까 지금은 다음 주 월요일까지 빠지지 않고 이 다음 주 화요일부터 월이 바뀌잖아요. 이렇게 올라와서 받쳐주면서 올라가 줄 수 있을지 이걸 집중적으로 체크를 해보자. 만약에 받쳐주고 나서 이렇게 올라가주는 모습 보여주면은 자, 60주선 이것도 이렇게 뚫어줄 수 있거든요. 그러면 가격상으로 보면은 17,000원 부근이니까 어디냐? 여기네요. 그래도 약간 아쉽긴 한데 11선을 돌파해주는 모습 그려볼 수 있으니까. 이때도 11선 돌파하고 나서부터 이렇게 쭉 올라갔잖아요. 요번에도 비슷한 흐름이 된다라는 뭐 보장은 없지만 그래도 없는 거보다는 있는 게 좋다. 그래서 일단은 다음 주 월요일까지는 현 부근에서 지지해주고 화요일부터 쭉쭉 올라가주는 거 됐으면 좋겠다. 한번 기대해 보고요. 만약 거기까지 이탈을 한다면 자, 481선 가격이 얼마냐? 한 11,000원까지 떨어질 수 있다는 건 감안을 하면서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11,000원 살벌하네요, 가격이. 뭐 그 이전에 지지를 해줄 수도 있기는 한데 그냥 열려 있다라는 것만 체크를 하자라는 것이죠. 웬만하면은 저기는 안 갔으면 좋겠네요, 진짜. 만약에 이 위쪽에서 잘 잡다가 241선, 21선 겹쳐있는 여기를 딱 뚫어준다 라고 하면은 이 종목의 특징이 뭡니까? 볼린저 하단을 찍고 21선을 돌파하면 볼린저 상단까지 가준다 라는 거 아니겠어요? 자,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21선 딱 돌파해주면 볼린저 상단까지 이렇게 올라가주는 거 기대해 볼 수 있고, 그랬을 때 자, 61선 돌파해주면 쌍바닥 이후에 본격적인 61선 돌파하면서 한 분기의 추세가 우상향으로 바뀌는 시기고, 그러면 조금 더 올라가서 요 121선까지 가줄 수 있는 거 기대해 볼 수 있겠다. 근데 121선 돌파하면은 다음날 양봉 하나 더 기대해봐도 되겠죠? 그러면 3만원 조금 더 아래까지 가줄 수 있고, 만약에 여기서 매물 소화까지도 확실하게 해주는 모습 보여주면은 여기를 지지라인으로서 깔고 추가적인 상승 기대해봐도 좋겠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네요. 그러니까 떨어지면은 쭉 떨어지는 거고, 올라가기 시작하면은 쭉 올라갈 수 있는 뭐 아니면 도인 종목이 한국비엔씨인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수급이 계속 들어와주는 모습 보여주게 된다면 이 도보다는 모일 가능성이 훨씬 크니까 이걸 조금 더 집중적으로 체크를 하면서 연관을 지켜보셨으면 좋겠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마무리로 한번 전략을 짜본다라고 친다면 현재 뭐 이 아래에서 떨어지는 모습 보여주는 것이 아니라면 일단은 더 지켜보겠죠. 이왕 물렸다면은 뭐 어떻게 할 수 있는 것도 없잖아요.
대신에 우리 같이 봤던 라인 있잖아요. 거기 이탈하면은 비중 조절은 좀 필수적으로 생각을 해봐야 될 필요성이 있어 보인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걸 첫 번째로 두고, 만약에 이탈해서 비중 조절을 했는데 빠르게 회복을 한다라고 하면은 판 만큼 사면 되겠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그러다가 돌파하고 21선까지 돌파했네? 올라가는 거 그냥 기다리면서 쭉쭉 여기 부근까지는 한번 생각을 해보자. 그러니까 여기에서 떨어지면은 아닌 거고 올라가면은 맞는 거다. 도 아니면 모, 모 아니면 도, 요거 생각하시면서 쭉쭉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웬만하면은 이 도보다는 모가 나오길 바라며 이 한국비엔씨 여기서 정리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떻게 좀 도움이 좀 되셨나요? 도움이 되셨으면 하는 바람으로 최선을 다해가지고 열심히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만약에 여러분들께서 도움 되셨다라고 생각하신다면 잊지 마시고 구독과 좋아요 이 누나의 얼굴처럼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정색을 하면서 구독, 좋아요 말씀 딱 드리고 있는데 눌러주셔야겠죠? 자, 그리고 일단 구독자 12,000명 이벤트로 곧 있으면은 지금 11,500분인가 그런데 이제 이전에 10,000명 이벤트처럼 구독자 요청 종목 이벤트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이거는 이 커뮤니티의 공지를 통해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든가 아니면 영상을 통해 가지고 이제부터 종목을 여러분들께서 신청해 주시는 거 받기 시작하겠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릴 건데요. 자, 그러려면 제 채널 구독, 좋아요 잊지 말고 눌러주셔야겠죠? 그래야지 그런 내용들을 확인할 수가 있으니까요. 자, 그러면 좋은 하루 되시길 바라며 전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주식 정리해드리는 주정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